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지수 반등기 대응, 셀트리온, 카카오, 네이버, 엔씨소프트, 삼성 SDS를 분석하겠습니다. 오늘 날짜는 2024년 1월 24일 수요일입니다. 주식공학자 채널에서 분석하는 종목인데요. 오늘 셀카네오, 네엔, 카카오, 네이버, 셀트리온, 엔씨소프트 분석하는데 구독자분께서 삼성 SDS 상승세가 끝난 거 아니냐고 검토해달라고 그래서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지수가 상승한 다음 조정 후에 이제 반등이 오잖아요. 그때 대응 방법은 이렇습니다. 빠른 개인들, 내가 빠르다, 언제든 매매할 수 있다 그러면 상승하다 조정받은 종목, 예를 들면 반도체나 차죠. 이런 거는 5일선 회복하면 매수합니다. 여기 상승하다가 조정받은 종목은 5일선 회복하면 매수. 그 다음에 손절은 되게 짧게 잡습니다. 그렇죠. 떨어질 수도 있으니까. 그러면 그거는 손실이 크게 나면 안 되니까. 또 하나는 이제 횡보하다가 하락한 종목이 있거든요. 또는 하락하다가, 그렇죠. 왜냐하면 지수가 상승할 때 횡보하거든요, 보통. 그리고 조정받을 때 하락해버립니다. 하락한 종목은 반등이 들어오면 2차전지인데 대체로는 21선까지 반등하니까 거기까지, 혹은 뭐 일목균형표상으로는 기준선인데 거기까지 반등하면 매도하면 됩니다. 그리고 고점 돌파하면 다시 재매수하면 돼요. 이 차이는 좀 버리면 됩니다. 근데 이제 빠른 개인들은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느린 분들은 그렇게 못 하잖아요. 그래서 그렇죠. 상승세에 있었던 종목은 5일선을 회복하면 매수하되 손절가를 길게 잡고 뭐 홀딩하는 수밖에 없죠. 길게 잡고 홀딩하다가 아니면 짧게 잡아도 늦어가지고 그건 다시 또 매수하고 곤란하니까 길게 잡고 좀 손실이 커지면 그때 매수하는 건데, 그러면 그 정도 손실은 봐야죠. 느리니까. 시간을 안 쓰잖아요. 그러면 시간을 많이 쓰는 개인에 비해서 불리해야죠. 그리고 21선 회복하면 그 다음에 이런 종목 마찬가지죠. 21선 회복하면 매도. 그 다음에 재매수는 못하는 거죠. 그래서 쌍바닥까지 기다리는 거죠. 매수 타점 올 때까지. <clears throat> 어쨌든 느린 개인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뭔가 전업주부라든지 직장인이라든지 전업이 아닌 분들, 전업 투자자 아닌 분들은 어느 정도 핸디캡이 있다는 걸 인정해야 됩니다. 그거 뭐 당연히 직업으로 하는 사람한테 게임이 안 되는 거죠.
셀트리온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셀트리온 일목균형 일봉 차트 보니까 그렇죠. 조정을 받았어요. 상승하다가 조정을 받아서 구름대까지는 닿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많이 상승한 만큼 조정폭도 큽니다. 정상적인 조정이고요. 조정을 받았고 지금 반등 주고 약간 반락을 하는데 이게 반등했다고 볼 수는 없고요. 아무튼 바닥을 짚고 이제 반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반등 목표치는 대략 기준선이니까 21만원이고요. 그렇죠. 이게 이제 반등을 할 건지 이제 살펴봐야 되겠죠. 셀트리온의 이제 월봉 캔들 차트입니다. 월봉 캔들 차트 보니까 사실 지금 월봉 캔들 차트가 그렇죠. 지난달이 12월 달이겠죠. 12월 달 양봉이 컸어요. 양봉이 세 달 연속 상승했는데 저 거래량이 증가했는데 이번 1월 달에 상승하면서 윗꼬리 달았거든요. 그래서 음봉이 떨어졌는데 음봉이 제법 커요. 음봉이 거래량도 실리고 그래서 금방 상승하기는 좀 어렵거든요. 그래서 조정은 좀 길어질 것 같다, 그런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주봉을 보니까 그렇죠. 주봉은 그렇죠. 20주선 돌파해서 이제 상승해서 200주선에서 돌파했다가 밀리고 있거든요. 밀리고 있는데 지금 2주째 조정받고 어떻게 보면 3주째 조정받은 거예요. 윗꼬리 다른 것부터. 지금 이번에 이제 멈췄는데 사실 여기 있잖아요. 여기 고점 라인 17만 2천원. 여기가 원래 여기까지 조정받는 라인입니다. 그래서 정상적인 조정이고 여기서 지지받고 옆으로 이제 가고 위로 갔다가 내려왔다 하면서 조정을 받을 겁니다. 그러면 캔들 차트 일봉을 보면 그렇죠. 여기 17만 4천, 5천원대죠. 5천원 밟고 이제 올라선 거거든요. 그러면 사실 이전 고점, 이전 봉우리의 고점이기도 하고 거기까지 조정을 딱 받았습니다. 거기 마침 또 61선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딛고 5일선 위로 올라섰는데 5일선에서 반등을 좀 해야 되겠죠. 반등 안 하고 이게 만약에 그렇죠. 이게 만약에 손절을 해야 된다 그러면 이 라인 깨면 손절을 해야 됩니다. 17만 5천원. 손절을 한다 치면. 근데 뭐 사실 이렇게 올라왔는데 여기서 이익 실현 안 한 사람 없을 거고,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는데 5일선 깨면 매도해야 된다고 말했고, 그럼 사실 그 외에는 다 여기도 보고 이런 분들이거든요. 그럼 뭐 홀딩 하는 거죠. 홀딩 하는 거고, 그러면 이거는 지워버려도 되나? 지금 보니까 스토캐스틱은 크게 이제 두 번 상승했고, <clears throat> 이제 지금은 과매도권에 들어갔다가 반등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반등세가 이어져서 일단은 21선까지는 반등을 해줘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반등해서 금방 재차 상승하는 게 아니고 재차 또 반락했다가 그런 과정을 거칠 것으로 생각됩니다. 지금 수급을 보니까 수급은 개인이 올라갈 때 많이 팔았어요. 그리고 외국인이 주로 샀고, 그 다음에 기관도 샀고, 그래서 외국인하고 기관하고 샀는데 지금 사실 하락하면서 개인들이 물량을 받긴 받았는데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많은 물량을 받은 건 아니니까 부담스럽게 세력들이 팔고 튀었다 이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차피 조정이니까 조정 기다리시면 아마 반등, 특히 코스피가 지금 반등세잖아요. 그래서 코스피 반등에 맞춰서 반등을 하고 있기 때문에 코스피 박자에 맞춰서 반등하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렇죠. 전략은 없고 기다리는 거죠. 셀트리온 이만큼 됐고요. 카카오 한번 보겠습니다. 카카오가 사실 상승을 했잖아요. 주가, 전환선, 기준선, 구름대 이렇게 정배열되어 있었고, 근데 이제 좀 늦게 상승한 관계라 아무튼 슈팅은 안 나왔는데 그래도 기준선까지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기준선에서 지금 쌍바닥 밟는 것처럼 하면서 모습을 보이면서 지금 지지를 보이고 있는데 이게 지지될지 안 될지는 <laughs> 잘 모릅니다. 세력 맘입니다. 그래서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월봉으로 먼저 한번 보면, 캔들 차트 월봉 보면 지금 그렇죠. 이게 1월이니까 11월에 좀 양봉이 크게 나왔고, 그 다음에 12월, 1월, 1월에 양봉이 컸었는데 지금 밀려가지고 윗꼬리 달았거든요. 20월선 부담 갖는 거고, 주봉에서도 지금 2주째 지금 음봉이 떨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음봉의 거래량이 작지 않아서 조정 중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일봉상 보면 이게 이제 추세선인데 추세선은 깼어요. 추세선 깼고 21선도 사실 거의 깼는데, 예, 깼다고 봐야 돼요. 깼는데 아직 떨어지지 않고 있어서 혹시 그래 미련을 갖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이런 종목은 그래도 급등한 종목이니까 위험관리 해야 됩니다. 저는 전에는 11선 깨면 매도하자고 했는데 일단은 매도 못 하신 분들은 일단은 절반 정도는 매도를 하시고, 이게 그렇잖아요. 바로 올라가기가 쉽지 않은 형편이거든요. 바로 올라가려면 좀 더 횡보를 해야 됩니다. 좀 더 횡보를 해서 하면 뭐 올라갈 수도 있겠죠. 이미 지금 5일선 각도가 이렇게 떨어져 가지고 보이진 않는데, 그래서 위험 관리를 해야 된다. 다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왜냐하면 사실 집중력 발휘할 수 있는 분은 전업투자자인데, 전업투자자 보고 있다가 떨어지면 팔아버리면 그만인데, 일반 투자가들은 그게 안 되니까. 스토캐스틱, 그렇죠. 파동 에너지 보면 지금 all dead cross 났어요. All dead cross 났고 지금 상당히 아래에 있거든요. 그래서 단기는 이미 과매도권 근처에 있고 중기, 장기도 지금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하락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탈할 가능성이 큰데, 지금 이거는 이탈하지 않는 이유는 누군가가 떠받치고 있어서 그러겠죠. 누가 떠받치고 있나 봤더니 기관이 떠받치고 있네요. 외국인이 살살 팔고 있는데 저 기관이 떠받치고 있네요. 그래서 이거를 파동을 헤아리기도 그렇고, 어쨌든 21선 지금 여러 번 때렸거든요. 여러 번 때린 주체가 외국인입니다. 그래서 외국인이 아마 깰 거예요. 깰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일단은 다는 못 팔더라도 일부라도 일단 매도를 해야 된다. 그런 생각입니다. 다음으로는 네이버 한번 보겠습니다. 네이버는 지금 그렇죠. 네이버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인데 전환선에서 기준선까지 일거에 뚫었어요. 카카오랑은 좀 틀리죠. 그래서 지금 그렇죠. 코스피가 반등하니까 지금 멈춰 있거든요. 그래서 코스피 따라 반등을 시도할 것도 같아요. 1차 하락했고 반등하고 재차 이제 다시 한번 하락하겠죠. 그렇게 생각하면 코스피에 너무 안 좋은데, 네이버는 지금 파동상도 3번 상승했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그러니까 1, 2, 3, 4, 5. 정확하게 다섯 파동으로 상승했으니까 A, B, C 이렇게 떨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반등인데 요 고점 돌파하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반등 먹으려고 하는 것보다는 좀 조정을 보면서 기다리는 게 낫겠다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게 <clears throat> 여기 확연히 보이죠? 1, 2, 3, 4, 5. 그래서 지금 이런 걸로 보면 제가 코스피 파동 되게 고민하는데 5파동으로 상승했다고 볼 수도 있어요. 아무튼 네이버 지금 음봉이 많이 떨어지고 있고 지금 조정 중입니다. 그리고 그렇죠. 네이버 파동 에너지도 보니까 지금 거의 단기, 중기, 장기 다 데드크로스로 나왔고 벌써 이제 과매도권에 나왔다가 올라오잖아요. 지금 반등권에 들어선 거예요. 반등했다가 이게 어디까지 떨어질지 모르겠 떨어지고 있어서 반등이 세지 않고 떨어지고 있다가 반등한 다음에 다시 재차 하락할 가능성이 큽니다. 네이버도 그냥 관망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외국인이 지금 팔았어요. 강하게 판 다음에 지금 그렇죠. 다시 사는 모양이 지금 반등을 시키려는 모양이에요. 반등을 시키려는 모양이니까 이 네이버는 지금 안타깝게도 이번에 이 최고점 못 넘어서 이게 아직도 박스권이거든요. 그래서 하락하면 어디까지 하락해야 되냐, 여기까지 박스권 하단까지 내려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적극적으로 나서지 말고 보수적으로 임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엔씨소프트. 엔씨소프트는 일목균형표인데 주가 전환선 기준선 구름대 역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저점을 깨가지고 이 엔씨소프트 게임주인데 이거 그렇죠. 제가 뭐 혹시 기회가 되면 매수해보자고 한 거죠. 여기 돌파하면. 근데 아직 이제 뭐 이렇게 돼가지고 매수는 조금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엔씨소프트는 저점 뚫어가지고 별 큰 의미는 없네요. 큰 의미 없고 파동도 의미가 없고 주체를 보면 그렇죠. 기관이 많이 팔았네요. 외국인은 슬슬 사고 있으니까 외국인이 적극적으로 사기 시작하면 기관도 다시 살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그때 이제 모양을 봐서 그때 진입하는 걸로 하죠. 뭐. 이제 이거는 의미가 없죠. 저점이 여기가 됐으니까. 그러면 마지막으로 삼성 SDI 한번 보겠습니다. 삼성 SDI가 그렇죠. 지금 상승했고 조정이 나오는 거거든요. 조정이 나오는 거고 당연히 이제 구름대까지 조정, 지난번에 보면 구름대 하단까지 나왔어요. 그러면 이게 지금 궁금한 거는 이게 조정 나온 다음에 상승할 건가, 이게 이제 궁금한 거잖아요. 한번 보시죠.
월봉으로 보면 사실 이제 바닥권이에요. 바닥권이어서 어떻게 보면 큰 위험 부담은 없다. 쌍바닥 찍고 이제 올라가고 있는 중인데 5월선 지키고 있거든요. 5월선 깨지 않는 한 이제 월봉상 문제는 없는데 이번에 좀 월봉에 음봉인데 이게 거래가 좀 크게 나왔네요. 이게 아마 삼성 블록딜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거기에 약간 전에는 자신 있었는데 이게 이렇게 되고 보니까 약간 자신이 없네. 그렇죠. 이게 거래 큰 게 블록딜인 모양인데 어쨌든 이게 언제적인지 모르겠는데 1월 12일. 예, 아무튼 지금 보니까 이게 약간 우려되는 점이 있긴 하네요. 여기서부터 파동이 시작됐다고 봐야 되거든요. 저점 여기니까. 그럼 1파 상승했다고 보고, 그럼 이게 3파 상승이거든요. 3파동이 지금 5개로 나왔습니다. 1, 2, 3, 4, 5. 뭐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1파동 상승, 3파 상승 했고, 그러면 마지막 남은 게 5파거든요. 근데 5파는 5개 파동으로 안 나올 거예요. 한 개로 나올 거고, 한 개로 나올 거니까, 그리고 상승폭도 생각보다 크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5파 상승 하나 정도 남았다. 이게 마냥 상승할 수는 없고, 5파 상승하면 한 매듭을 지어야 되거든요. 매듭을 진다는 얘기는, 그러면 지금 조정했던 이런 거, 몇 주 조정이죠? 8주 조정이면 두 달 조정이잖아요. 두 달 조정보다 큰 조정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제 구독자분이 문의를 했는데 그분은 다 정리하셨다고 그러는데, 예, 그래서 정리하는 게 맞을 수도 있겠네요. 일단 정리했다가 저점 치면 다시 들어갈 수도 있고, 전에도 저 말씀드렸지만 이건 20주선까지 조정 보일 거라고 했는데, 5파동이 생략되지는 않겠죠, 설마. 이번에 코스피 5파동 생략되는 것 같아서 너무 힘들었는데, 지금 뭐 61선까지 조정 받았습니다. 기존 조정이랑 비슷한데, 한번 더 깊게 하락할 가능성도 있어요. 반등 나오고, 그렇죠. 반등이 나오겠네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A파 하락이니까 B파 반등 나오고 C파 하락 나오거든요. 그러면 혹시 이제, 그렇죠. 정리하고 싶은 분들은 반등 나오면 정리를 좀 했다가 5파동 먹으러 들어가시든지 아니면 5파동은 지켜보든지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그렇죠. 파동 에너지 완전 죽고 있고요. 이게 그 물량인 것 같네요. 블록딜. 아, 블록딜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러네요. 블록딜. 기관이 팔고 외국인이 사고. 아, 근데 그동안 매집을 상당히 했네요. 누가 매집을 했는지. 삼성 SDI 앞으로 좀 기대가 되는데요. 아무튼 이번엔 이렇게 매듭 짓더라도 저도 항상 관심 갖고 기회가 되면 한번 매수를 한번 해보고 싶네요. 아무튼 결론은 이겁니다. 저는 이걸 1파로 보고요. 그 다음에 이걸 3파로 보고 5파 상승이 남았는데 5파 상승 나온 다음에 그렇죠. 이거 바로 도전하긴 힘들어요. 그래서 기간 조정을 상당 기간 줄 것 같다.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고점 돌파하는 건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거기에 따라서 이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한 하루 되세요.
본 동영상은 투자 권유 동영상이 아닙니다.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으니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고 본 동영상은 참고만 하십시오.